할렐루야. 아침 7시에 찾아가는 하나님의 말씀 서주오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7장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이고요. 어제에 이어서 아간의 범죄, 온전히 바쳐진 하나님의 물건을 탐했던 아간의 범죄에 대해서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1절을 보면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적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 가운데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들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바쳐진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에서 제하기까지는 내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아멘. 어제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바친 물건을 사사로이 도적질한 것은 언약을 어겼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소한 도둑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어긴 것이다. 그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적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 가운데 두었다. 12절 보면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여기서 온전히 바쳐졌다고 하는 것은 무조건 죽어져야 되는 번제물들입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옛것을 날마다 죽이면서 날마다 새로워진다고 하는 원리랑 같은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는 날마다 날마다 죽어야 됩니다. 십자가를 통과해 나아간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뒤를 쫓아가면서 날마다 나의 과거의 것들과 결별을 하고 내가 죽어지고 내가 부인되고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살아가는 그러한 일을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해 주고 있습니다.
나의 나된 것을 그 자아를 가장 극명하게 나타나는 행동이 바로 탐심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탐심은 우상숭배고 이것은 끝끝내 찾아내야 될 죄라고 성경이 지적하고 있고, 십계명의 10번째 계명도 탐내지 말라입니다. 탐심이 들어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것에 자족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현재 나에게 주신 것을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 갖기 위하여 탐심을 가지게 되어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불만족스럽다. 그럼 누구에 대한 불만족입니까? 이 현재를 주신 하나님께 대한 불만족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언약도 주시고 가나안 땅도 주시고 여호수아에게 내가 밟는 모든 땅을 다 주겠다고 언약하셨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걸 가지고 있죠. 그건 뭐냐? 내가 도적질하지 않고도 내가 사기를 치거나 남을 해하지 않고도 내가 너에게 충분하게 부어주겠다고 하는 의미로 십계명의 탐욕을 버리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거는 구약의 이스라엘에게도 적용이 되지만 우리에게도 적용이 된다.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자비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서 철철이 어김없이 내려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 된 것입니다. 오늘 보면은 15절 말씀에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진 자로 뽑힌 자를 불사르되 그와 그의 모든 소유를 그리하라. 이는 여호와의 언약을 어기고 이스라엘 가운데서 망령된 일을 행하였다. 여기서 망령되다, 네발라라고 하는 말을 썼어요. 이 네발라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언제 쓰냐면 자기 남편 외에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는 부정한 그 행동을 하였을 때 쓰는 게 바로 네발라입니다. 그게 망령되다. 그거랑 똑같은 일을 아간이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탐심이 음행한 것과 똑같은 이치로, 그것도 영적인 음행으로 하나님께서 정죄하사 아간을 심판하시고 처벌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제비를 뽑아요. 16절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여기서 뽑혔다고 하는 것은 제비를 뽑았다는 겁니다. 유다 족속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또 삽디가 뽑힙니다. 그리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오늘 보면 하나님이 아간 일리 나와 이렇게 하면 간단하고 단순하지 않습니까? 쉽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지파대로 <laughs> 뽑으시고 족속대로 뽑으시고 뭐 이렇게 순서가 복잡하단 말이에요. 왜 이렇게 많은 순서를 두었습니까? 점점 아간에게 좁혀오는데 아간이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빨리 내가 잘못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들고 나오면 괜찮은데 아간은 자기가 뽑힐 때까지 기다리고 자신의 죄를 끝까지 숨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아간이 뽑혔는데 그 뽑힌 내용이 21절에 나와 있죠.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자, 외투, 아름다운 외투입니다. 옷이고 은이 200세겔. 그 당시에 은금은 물론 차이가 있겠지만 별 차이가 없어요. 지금처럼 은도 귀하고 금도 귀합니다. 근데 무게가 50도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 이것을 탐내어 가져갔습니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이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여기서 장막이 나와요. 장막이라고 하는 것은 그 하나의 그 가정을, 하나의 집이 아니라 22절에 보면 또 장막이 나와요. 그의 장막 안에 감추었으며, 또 23절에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 취하였다. 그 당시에는 가족 공동체라 그 집안 전체를 가리켜서 장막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개인의 집에 딱 감춘 게 아니라 여기에 계속 유다 지파, 세라 족속, 삽디 이런 것들이 다 온 지파가 속해져 있는 그 족속이 속해져 있는 하나의 장막인데 그 안에 감추어뒀는데 아간 혼자의 범죄로 그걸 감출 수는 없다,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간이 이것을 감추었다고 하는 것은 엄청난 양이거든요. 아간 혼자의 범죄가 아니라 이거는 하나의 족속 전체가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족속을 끌고 와서 아골 골짜기에서 맹렬한 진노로 그들을 심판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요, 일단 탐심이라고 하는 것이 보는 데서 일어난다. 오늘 아간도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의 그 바쳐진 물건을 본즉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것들을 본즉 그것을 가질 마음이 탐심이 생긴 거죠. 창세기에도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때 그 나무 열매를 본즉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만들기도 하겠다. 그래서 우리의 눈길이 복된 눈길이 되어야 된다. 내 것이 아닌 것이 자꾸만 보여지면 시험이 드는 것이니까 때로는 예수님께서 내 한 눈을 파서 한 눈을 가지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더 유익하다고 말할 정도로 우리의 마음속에 강한 결심을 가져야 되는데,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의 눈길이 복되고 아름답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내가 보아야 될 것이, 내가 누구를에게 헌신할 것인가, 누구를 도와줄 것인가, 누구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안아주고 보살펴야 될 것인가, 이러한 것들이 보여야지 탐심을 자극하고 먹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만 보여서는 안 된다. 내가 필요한 것이 어디 있는가를 볼 수 있는 그러한 눈이 복된 눈인 것을 알고 그것이 열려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아간의 범죄를 반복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풍성히 채우셔서 우리는 더 이상 남의 것을 탐하지 않아도 넉넉하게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깨우치게 하시고, 남이 가진 금덩이가 부러운 것이 아니라 우리가 도와야 될 대상자를 향하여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눈동자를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제가 더 건강관계를 열심히 해서 하여간 좀 더 건강하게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해서 저 기도해 주시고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주일날은 식사는 교회에서 빵을 제공했는데 가까운 잔디가 있는 공원에 가서 함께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준비해 오시고 날씨가 좀 더울 것 같아요. 양산 같은 것을 자리나 양산 두 가지를 준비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